이번 시간에는 인수분해와 이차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우리가 이제 식의 계산에 익숙해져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지수 AM 곱하기 AN 하면은 M 플러스 N이 되죠. 나누기는 AM 나누기 AN은 M-n이 되죠. AMN 하고 가로하고 이렇게 n승하면 MN 곱하는 것이 되죠. AB 두 개를 똑같이 M승 하면은 따로따로 한 거하고 똑같죠. AM, BM. 나누기도 똑같아요. 이렇게 같이 하면은 위에서 이렇게 나눈 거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분모는 마이너스를 붙이면 돼요. 이렇게 B의 마이너스 M 승. 그리고 여기 이제 유명한 그 식이 나와요. 이건 꼭 외워두기 바랍니다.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는 A 자승 마이너스 B 자승. A 플러스 B의 전체 자승은 A 자승 플러스 2AB 플러스 B 자승. 여기 A 마이너스 B의 전체 자승은 A 자승 마이너스 2AB. 이것이 다른 거이고 플러스 B 자승. 삼승은 이제 참고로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3승을 하게 되면은 3승 3A 자승 B, 3AB 자승 플러스 B 3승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두 번째는 마이너스, 세 번째는 플러스, 네 번째는 마이너스. 부호가 번갈아 가면서 바뀌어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꼭 외워두기 바랍니다. 그럼 2차 방정식을 또 공부하면은 2차 방정식은 2차식을 0으로 만드는 값을 구하는 식이다. 그래서 a자승 마이너스 25는 얘가 꼭 x가 될 필요는 없어요. a를 구하시오 하면 a 플러스 5, a 마이너스 5는 0이다. 이걸 0으로 만드는 것은 a는 플러스 마이너스 5. 이것이 0이 되거나 이것이 0이 되거나. 9x자승 마이너스 36y자승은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y. 이게 x 관점에서 본 거예요. 뭘 y 관점에서 봐도 돼요. 그럼 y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x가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문자로 표현해도 이걸 방정식을 풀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X자승 플러스 10x 플러스 16은 x 플러스 2x 플러스 8인데 x는 2, 마이너스 2 아니면 마이너스 8. X자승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5는 a 플러스 5, a 마이너스 7이니까 a는 마이너스 5 아니면 7.
3x자승 플러스 8x 플러스 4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x는 마이너스 3분의 2거나 마이너스 2가 된다. 5x자승 마이너스 7xy 마이너스 6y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x를 이렇게 y에 대해서 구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인수분해하니까 이렇게 돼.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x는 마이너스 2분의 3 y든 마이너스 2분의 y든 이런 것 같은 x하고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x는 이거 0이지 뭐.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x는 0이든지 여기 마이너스 1이든지 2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은 1 마이너스 2다 이렇게 흐트러져 있어. 그럼 다시 정리를 해야 돼. 정리를 할 때 이제 요령을 생각을 해야 돼요. 여기 이걸 다 풀어서 정리해도 좋은데 여기 가만히 보니까 유심히 관찰을 해야 돼. 2x-1을 이쪽으로 옮기면 1-2x가 되죠. 옮기니까 여기 2x-1 플러스 1 내버려 둬. 이걸 이쪽으로 옮기니까 2x-1이 돼. 그럼 2x-1이 공통으로 이렇게 있잖아. 이 공통을 찾는 것이 중요해. 2x-1 앞으로 뽑아내. 분배 법칙 이전으로 돌아가는 거지. 이렇게 분배하면은 이게 되고 이렇게 분배하면은 이게 되니까. 그래서 분배하기 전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는 x 플러스 1이 남고 여기는 이것이 떠나니까 1이 남아야 되겠지. 곱하기 1이니까 곱하기 1. 1이 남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가 돼. 2x 마이너스 1 요 안을 하면은 x 플러스 2 해가지고 이것이 0이다. 그다음 x는 2분의 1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x 플러스 2의 제곱은 9다. 그럼 이런 것은 굳이 풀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x 플러스 2의 제곱이 이것도 제곱이니까 3의 제곱이죠. 그럼 x 플러스 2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다. 그럼 x는 뭐냐? 플러스 마이너스 3 그대로 두고 마이너스 2가 이쪽으로 이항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2를 이렇게 하면은 하나씩 계산해야 돼. 플러스 3 마이너스 2. 그러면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3x 플러스 2의 제곱은 7이다. 그럼 굳이 이걸 풀어서 뭐 방정식 만들 필요가 없어. 이것을 그냥 제곱근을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니까. 그 다음에 이것은 이렇게 3, 이거 이쪽으로 3분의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지. Ax 자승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의 두근 알파 베타와 계수와의 관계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그러면 요 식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0이야. 두 식이 이제 같아야 돼. 항상 같아야지. 그럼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하면 x 자승 마이너스 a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이것이 요거와 같아야 되니까 아마 a는 1이고 b는 알파 플러스 두 근을 합한 것을 마이너스 붙인 거예요. 이렇게. C는 a, r 두 근을 곱한 거예요. 요 식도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두 근을 합해. X항은 두 근을 합하고 마이너스를 붙인 거예요. 상수항은 두 근을 곱해. 그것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그러면은 근의 공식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근의 공식은 근을 구하는 공식이에요. 근데 공식을 어떻게 유도를 하냐. 그래서 여기 ax 자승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일반적인 해를 구하는 방식이야. 일반적이라는 얘기는 인수분해 할 필요도 없고 그냥 ABC 요 세 계수를 가지고 아무 식이 주어져도 구할 수 있다. 그런 얘기지. 그럼 어떻게 공식을 유도하냐. 이렇게 이제 요 식을 이렇게 a를 이렇게 앞으로 뽑아내. 2차식이니까 a가 0이 되면 의미가 없잖아. A가 0이면은 뭐 재미가 없지. 그러니까 a가 0이 아니라는 전제가 있어. A는 0이 아니다.
A를 앞으로 뽑아내면 이제 A로 나눌 수가 있지. 0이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 A를 나눠버려. 이렇게 없애버려. A를 아예 없애버려. 그러면 이제 요식만 남겠지. 요식만. 이것을 이렇게 이제 제곱근의 제곱근이 아니라 제곱의 형식으로 이렇게 식을 바꿔. 근데 이제 바꾸다 보니까 요거의 제곱이 곁다리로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곁다리를 없애기 위해서 이걸 이렇게 더해주는 거야. 이렇게 조작을 해주는 거지. 그러면 이제 요 식에서 이렇게 요거의 제곱은 요건 다 이제 계수니까 <clears throat> 이런 식이 생기지. 이걸 다 이제 이쪽으로 이항하니까. 이걸 정리하면은 이제 이렇게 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뭐의 제곱은 요거다. 이런 방정식이 생기는 거지. 그럼 이제 여기 제곱을 없애. 제곱을 없애면서 어떻게 돼? 제곱을 없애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생기고 여기 루트를 세우면 되는 거야. 이렇게 루트를 세운 거지. 그래서 이제 요 4a 자승은 루트를 세우면 2a가 되니까 2a는 빠져나오고 위에 b자승 마이너스 4ac는 위에 루트 안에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여기도 2a고 여기도 2a니까 분모가 같잖아. 그럼 이것을 이제 이쪽으로 옮기는 것이 오른쪽으로 이항을 하게 되면은 x는 2a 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 자승 마이너스 4ac. 요 유명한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 만들어지는 거지. 근데 이제 여기서 b가 짝수야. 이 b가 짝수야. 짝수면 어떻게 되냐? 짝수면은 이제 여기다 b를 2b 다시라고 바꿀 수가 있지. 그러면은 이것이 단순해져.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b 다시 자승 마이너스 ac. 이렇게. 이거 두 개의 공식을 꼭 암기해 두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근의 공식이 나와서 뭐 판별식이 반드시 따라 나와요. 판별식은 뭐냐? 판단하는 식이라는 거야. discriminant 해가지고 ax 자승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실수근을 갖는지 판별하는 식이에요.
D는 이제 이렇게 봐. D는 B, 그 루트 안을 보는 거야. B자승 마이너스 4ac든지 B 다시 자승 마이너스 ac든지 그 값이 0보다 크면은 실근이야. 실수가 되는 거야. 실수. 근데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루트 안이 0보다 작으면 그건 문제가 생기지. 그래서 우리가 이걸 i라고 불러요. 이렇게. 여기 루트가 루트 마이너스 1을 imaginary 허근, 허수라고 해서 i, imaginary i자를 써서 i라고 불러. 그럼 허근이라고 불러. 가짜근이라는 거지. 그래서 요 두 개 중에서 요 안 루트가 있으니까 루트 안을 따지는 거예요. 이것이 마이너스이면은 어떻게 되냐? 우리는 이제 자세히는 안 배웠지만 그래서 자꾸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아요. 허수 뭐 미리 알아도 나쁠 거 하나도 없어. 이런 경우는 허근을 갖는다. 그래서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냐 허근을 갖냐 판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루트 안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하는 것을 따져봐야 돼. 그걸 판별식이라고 부른다. 근의 공식과 이제 판별식, 이걸 그래프로 이제 한번 살펴보면은 이해가 좀 더 뚜렷해져요. 요 빨간색 그래프를 보면은 요 그래프는 그래프의 식은 x자승 플러스 4x 플러스 5라는 식이에요. 식으로 보면은 이 그래프가 되고 이걸 0으로 놓으면은 이제 방정식이 되는데 d는 어떻게 돼요? B가 짝수니까 y 플러스 4 짝수니까 b 다시 자승 마이너스 ac니까 b 다시 자승은 4의 자승 4, a는 1, c는 5 그러니까 d discriminant 판별식은 마이너스 1이 돼. 이건 음수네. 그럼 허근이구나. 가짜근을 가져. 그러니까 가짜근을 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공중에 떠 있어. X축하고 안 만나. 왜? 이거 X축하고 만나야 이게 X축은 Y가 0이라는 것이니까. 이건 이것이 Y라고 놓으면은 Y는 0이 되는 걸 찾는 건데, 그 Y가 0이 될 수가 없다는 거지, 여기는. 그래프상으로는. 왜? 요 좌표는 실수 좌표이기 때문에.
Y가 0이 될 수가 없어. Y가 0인 것은 여기 x축이거든. x축에서는 항상 y가 0이니까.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x축하고 만나지 않는 이차 함수의 그래프 이런 거, 뭐 밑으로 가도 상관없어. 이런 것은 다 허근을 가져. Y가 0이 될 수가 없다는 뜻이지. 근데 이제 여기 오른쪽 걸 보면, 파란 걸 보면은 x자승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이야. 그럼 이건 인수분해 하면 이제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지. 그런데 이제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답은 이제 근은 x는 2인데 여기 보면 2에서 딱 x축과 만나잖아. 이게 이제 x가 2일 때 y는 0이 된다는 뜻이야. 이것이 y라면은 예, 실근을 갖는데 d를 보니까 d는 0이야. 근데 중근이랑 중복된다는 얘기. 2차 방정식은 근을 반드시 두 개 가져야 돼. n차 방정식은 반드시 n개의 근이 있는데 이렇게 중복되는 것도 합하면은 반드시 두 개가 돼. 그래서 중복된다고 해서 중근이라고 불러요. 이렇게. 그런 경우는 그래프로 보면은 이렇게 x축하고 이렇게 접해. 딱 만나. 한 번 딱 만나. 근데 이제 초록색을 보면은 요 식을 보면은 x자승 플러스 5x 플러스 4하면은 이것은 인수분해 되죠. x 플러스 1, x 플러스 1, x 플러스 4 이렇게 x 플러스 1, x 플러스 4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그래서 이제 요 식이 되는데 그러면 이제 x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두 개가 가죠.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보면은 마이너스 4에서 한 번 만나고 마이너스 1에서 한 번. 이 얘기는 요 그래프 y라는 그래프는 여기에서 0이 한 번 됐다가 여기에서 0이 한 번 된다는 뜻이야. 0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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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잖아요. 그래서 두 번 만나. 근데 이제 그때 이제 판별식 D를 보면은 어떻게 돼요? B자승, B가 5니까 25 마이너스 AC, 4AC가 되지. 이때는 4AC. 그러면 25 빼기 4니까 4, 4, 16에서 9가 돼. 0보다 크잖아. D가 0보다 크면은 반드시 이렇게 두 번 만나.
그래프로 보면은 아, 이 판별식이 어떤 의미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프는 나중에 배워요. 다음에 배울 텐데 미리 봐두면 좋아요. 방정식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이건 뭐 많이 볼수록 좋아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d가 0보다 작으면은 공중에 떠 있다. 공중이라는 것은 x축하고 안 만나. 떠 있다는 얘기는. D가 0이면은 x축하고 이게 접해. D가 0보다 크면은 이렇게 두 번 만나, x축하고. 이렇게 꼭 기억을 해두세요. 좀 풀어봅시다. 이 문제는 뭐 쉬운 문제예요. 그래서 이렇게 딱 보면 인수분해가 가능하죠. 근데 이제 이것을 이제 인수분해가 가능해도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마이너스 5x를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x 이렇게 나눠. 그래서 이 두 개를 묶고 이 두 개를 이렇게 묶고. 근데 왜 그렇게 하냐? 요 x-2라는 공통 인자를 찾기 위해서. 이제 여러 번 해봐야 되겠지. 사실 우리가 이제 이전에서 본 그 여러 가지 예에서도 봤듯이 이렇게 해도 돼요. 이것도 하나의 기법이야. 그래서 이게 요 가운데 있는 거를 여러 개를 나눠봐. 네, 가운데 있는 것은 두 개의 인수의 합이니까 이렇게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나눠보는 것도. 그럼 x-를 공통으로 뽑아내면은 여기 2x-3이 이렇게 남아서 0이다. 쉽게 인수분해가 되죠. X를 구할 수가 있어. 근데 요 문제도 비슷해요. 2x 자승하고 요것을 이렇게 나누는데 24x하고 25x 이렇게 나누는 거지. 플러스 2. 두 개 하면 플러스 x가 되잖아. 근데 이것도 여러 번 해봐야 돼. 300이 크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x-12가 공통으로 이렇게 나타나. 이걸 찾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라고 봐야 되겠죠. x-12에서 2x 플러스 25. 그러면 이렇게 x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2x 자승 플러스 x 마이너스 528. 좀 깨름직하죠? 네, 이건 안 되겠다. 아무리 해도 안 돼. 몇 번 하다 안 되면 이렇게 근의 공식을 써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가 이제 b가 짝수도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A 생고생 하자 하고 하는 게 좋아. 2a. 그럼 이제 a가 2니까 2, 2 곱하기 2.
그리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b가 1이니까. 그 다음에 b자승, 1의 자승, 마이너스 4ac, 4, a는 2, c, c는 마이너스 528. 이건 뭐 생짜로 하는 수밖에 없지 뭐. 그러니까 열심히 곱해서 이렇게 4225가 나와. 근데 4225를 보니까 이게 루트의 밖으로 나올 수 있나? 근데 이거 보니까 25가 있어. 25는 5의 제곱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것도 알아. 25를 곱하기 4 하면 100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은 이제 요령이야. 이것을 5로 열심히 나눠도 되는데 이런 경우는 25를 뽑아내요. 그럼 4000은 어떻게 해? 25가 4개 하면 100이다. 100 곱하기 40이잖아. 그래서 40 곱하기 4. 200은 어떻게 돼? 100이 2개 있는데 이것은 25가 4개 있으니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이렇게 단순 25는 그냥 10, 10이니까 하나 있는 거죠. 이렇게 바꾸는 것도 요령이에요. 이걸 안에를 계산해 보니까 25 곱하기 169가 돼. 근데 169는 우리가 13의 제곱이라는 걸 아니까 이걸 이렇게 구해서 뽑아낼 수가 있어. 그러면 이제 이것은 이제 저기 무리수가 아니라 유리수인데 이걸 정리해서 뭐 이렇게 써도 뭐 상관없어요. 근데 이렇게 쓰면 좀 보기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를 나눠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 돼요. 이건 근의 공식을 이용한 그런 경우죠. X자승 플러스 4x 플러스 5. 이것은 딱 보니까 이건 허근이네. 네, d를 계산을 해보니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1이 되니까 허근이라는 거야. 네, 그러면은 이건 우리가 안 배웠으니까 그냥 이런 문제는 안 나오지. 안 나오는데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여기 이제 b가 플러스니까 이게 a분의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b 다시 자승 마이너스 ac 하면 이거 마이너스 1이 돼. 이렇게 마이너스 1을 이렇게 i라고 바꾸면 돼요. 그럼 이것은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렇게 돼요. 이건 물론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거지만 허수는 복소수랑 같이 배워요. 근데 미리 알아서 전혀 손해갈 것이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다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문제는 정사각형의 변을 6씩 늘렸더니 넓이가 16배로 늘었다. 원래 정사각형의 변의 길이는, 이거는 말로 설명한 것을 공식으로 만들어서 푸는 거예요. 원래의 정사각형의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이것을 6씩 늘렸더니 원래의 넓이 x자승의 16배가 되더라, 그런 얘기잖아요. 그럼 이제 식으로 따지면 이렇게 돼. 그리고 때마침 2차 방정식이야. 왜? 넓이니까. 넓이는 a 곱하기 b 두 개를 곱하니까 x 자승이 되잖아. 그러면 x 플러스 6의 자승은 16x 자승이에요. 근데 이것은 야, 이것이 4x의 자승인데 이걸 어떻게 재밌게 풀 수 있을까 할 수도 있죠. 네, 이런 단순한 경우는 그냥 무식하게, 시쳇말로 무식하게 이렇게 그냥 풀어 헤쳐도 돼요. 이렇게 6x 자승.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옮기면은 15x 자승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36은 0. 인수분해하면 3x 플러스 마이너스 6, 5x 플러스 6은 0. x를 구하니까 2하고 마이너스. 여기서 주의할 것은 x는 변의 길이이기 때문에 플러스가 돼야 돼. 그래서 x는 2가 돼요. 마이너스는 버려야지, 이건. 이런 식으로 이제 2차 방정식을 응용 문제도 풀 수가 있어요.